문장이나 식을 봤을 때 바로 그들이 참거짓을 판단이 돼야 돼. 누가 봐도 객관적으로, 오케이? 주관적으로 절대 안 돼요. 자, 봐봐. 얘는 x값의 모름에 따라서 참거짓이 판단되죠. 맞죠? 그래서 몰라 얘는. 그래서 얘는 조건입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얘는 뭐지? 딱 봤더니 어, 나눠지네. 얘가 이렇게 정리가 된다. 팔이 이렇게 된다. 누가 봐도 참 거짓. 누가 봐도 거짓. 맞죠? 거짓도 명제입니다. 아시겠죠? 아유, 마이크도 안 나오네. 아이고. 미안해요. 어, 얘는 거짓입니다. 누가 봐도 거짓. 그래서 명제. 오케이? 자, 디귿 봅시다. 어, 디귿 보니까 뭐, 뭐야 이거. 뭐, 뭐 개똥 같은 식이야. 정리하면 이렇게 돼요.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x. 잘 봐. 이거 절대로 조건이라고 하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봐라. 너네가 x에다가 아무 숫자나 넣어봐요. 아무 숫자. 일. 어, 항상 같네. 이. 어, 항상 같네. 항상 참이네. 따라서 얘는 음, 항등식인데 왼쪽과 오른쪽 좌변과 우변 같은 항등식인데 얘는 무조건 참이야. 그래서 이 식은 명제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책에다가 잘 정리 좀 해놓으세요. 디귿 같은 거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리을 보자. 자, 리을. 음, 참거짓. 어, 모르겠는데 x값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얘는 조건입니다. 그래서 답은 이렇게 되시겠다. <clears throat> 아시겠죠? 자, 오케이. 자, 정리하시고. 어, 정리 간단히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뭐야, 뭐야, 뭐야. 뭐긴 뭐야, 뭐야.